안녕하세요. 지우TV입니다. 오늘은 지우TV 2탄 추피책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추피는 빌려주는 것이 싫대요. 2탄입니다. 2탄 할게요. 시작! 한번 읽어볼게요. 추피는 빌려주는 것이 싫대요. 오늘 오후 피로가 엄마랑 같이 추피 집에 놀러왔어요. 엄마와 피로는 쑥스러운지 서로 엄마 뒤에 숨었어요. 추피야, 왜 숨니? 피로랑 내 방에 가서 놀렴. 와, 축구공이다. 멋지다. 추피야, 우리 나가서 축구할래? 나 축구 진짜 잘하거든. 피로가 말했어요. 싫어, 난 밖에서 놀기 싫어. 추피는 자기 공을 피로가 갖고 노는 게 싫었어요. 내 공 돌려줘. 내가 갖고 놀다 간 유리창 다 깬걸. 할 수 없어 피로는 할 수 없이 피로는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놀기 시작했어요. 추피야, 나랑 같이 기차 놀이하자. 안 돼. 내 기차 만지지 마. <coughs> 추피는 피로를 밀어버렸어요. 추피 나빠. 내가 만든 기차를 다 망가뜨렸잖아. 피로가 소리쳤어요. 미안한 생각이 든 추피가 기차를 철로를 다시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피로가 말했어요. 좋아, 난 자동차 갖고 놀아야지. 부릉 부릉 부릉. 안 돼, 안 돼. 이리 내놔. 내 자동차야. 추피가 자동차를 뺏으며 소리쳤어요. 그러자 피로가 화를 냈어요. 추피 정말 나빠! 계속 이러면 나도 장난감 너 안 줄 거야.
피로는 가방에서 트럭을 꺼냈어요. 와, 트럭 멋지다. 피로야, 나도 좀 가지고 놀면 안 돼? 추피가 물었어. 싫어, 이젠 너랑 같이 안 놀 거야. 피로야, 이것 봐. 내 장난감 다 빌려줄게. 그럼 같이 놀아도 되지. 좋아, 나도 내 장난감 빌려줄게. 추피랑 피로는 함께 놀기 시작했어요. 추피야, 둘이 같이 노니까 더 재밌지? 응, 재밌어. 이제 우리 사이좋게 놀자. 끝! 지우TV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